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임약사입니다. 오늘은 크릴 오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혈관청소 한방의 짱입니다. 우리는 오메가3를 왜 먹어야 할까요? 우리 몸에 필요한 3대 영양소 중 지방이 있습니다. 지방은 체내에서 에너지원으로 저장되어 음식 부족에 대비하고 세포막을 구성해서 영양소를 세포 내로 유입하고 세포 내에서 만들어진 노폐물 배설을 조절합니다. 그리고 지방은 우리 몸에 상처가 났을 때 외부의 균과 싸우는 면역세포를 갖고 있어서 지혈작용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상처가 나면 염증이 생기죠. 우리 몸을 지키기 위해 발생하는 염증은 오메가6가 일으키고 그 염증을 치료하는 것은 오메가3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메가3가 필요한데 오메가6와 오메가3는 체내에서 만들지 못해 음식에서 섭취해야 합니다. 우리가 먹는 가공식품은 대부분 가공 과정에서 트랜스 지방이 만들어지고 열에 약한 오메가3인 불포화 지방산이 소멸됩니다. 그래서 오메가3를 보충해줘야 합니다. 오메가3를 먹어야 하는 이유를 아시겠죠? 지방은 우리 몸의 에너지원이고 세포막을 구성하고 염증을 치료하기에 오메가3를 먹어야 합니다. 그런데 요사이 크릴 오일, 크릴 오메가3가 해자되죠. 그래서 크릴 오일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크릴은 남극 해역에서 서식하는 갑각류로 붉은색을 띠는 새우 모양의 플랑크톤입니다. 고래 같은 큰 고기들의 먹이나 낚시의 미끼로 사용되며 전 세계 85종류가 있습니다. 크릴은 바다 먹이 사슬에서 가장 밑에 있어서 중금속이나 환경 호르몬의 독성에 가장 안전한 원료입니다. 그리고 항산화 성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먹이사슬 위로 올라갈수록 항산화 성분이 적어지고 큰 물고기들은 대부분 항산화제 성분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크릴 오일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아스타잔틴을 풍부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크릴 오일이나 크릴색이 붉게 보이는 것이 천연 카로티노이드 색소인 아스타잔틴 때문입니다. 이 아스타잔틴은 비타민C의 6000배, 비타민 E의 550배, 안토시아닌의 150배나 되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크릴 오일은 인지질, 이는 친수성 지방, 지질은 친유성입니다. 인지질 구조로 되어 있어서 물에 잘 녹는 지방이며 담즙 도움 없이도 흡수가 쉽고 농축되지 않아 체내 흡수율이 아주 높습니다. 따라서 오메가3 지방산인 DHA, EPA의 효과를 확실하게 얻을 것입니다. 크릴 오일을 먹으면 우리 몸에 무엇이 좋을까요? 크릴 오일의 효능을 보겠습니다. 중성지방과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인 LDL 합성을 억제하고 좋은 콜레스테롤 HDL 합성을 촉진해서 심혈관 질환 및 성인병 예방과 혈압 안정에 좋습니다. 중성지방과 체지방 감소로 다이어트에 좋습니다. 특히 생리통, 퇴행성 관절통, 두통 같은 급성염증에 좋고요. 소염작용이 강해서 아토피, 비염 같은 알러지 질환과 자가 면역성 염증을 억제합니다. 특히 인지질은 뇌혈관의 기름때를 확실하게 제거하여 뇌기능 보호 및 뇌신경 재생에도 효과가 있고 눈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풍부한 아스타잔틴 성분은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치매 예방 및 노화 방지, 피부 미용에 좋고 대사작용이나 호르몬 작용을 증가시켜 암 예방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하루 섭취량은 1000mg입니다. 오메가 외에 다른 성분이 포함된 복합제제면 2000mg까지도 가능합니다. 과다 복용 시에는 설사, 식욕감퇴, 위장장애가 나타날 수 있으며 갑각류 알러지가 있는 분은 주의하시면 좋습니다. 제품 구매 시에는 미국 FDA에서 인정한 최상위 안정성 등급인 GRAS 인증을 확인하시고 인지질 56% 이상 함유나 크릴 오일 100% 함유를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크릴 오일의 효능을 알아보았습니다. 크릴 오일은 독성이 없는 가장 안전한 원료로 만든 물에 잘 녹는 인지질이 있는 오메가3로 항산화 성분인 아스타잔틴이 풍부해서 가공식품에 노출된 우리 몸을 보호하는 데 아주 적절한 오메가3의 보조제가 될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